안녕하세요. 또 만나서 반가워요. 라스베가스에서 부동산을 하고 있는 제니입니다. 요즘 날씨가 너무너무 좋아요. 어서 빨리 그 코땡땡이 사라져버렸으면 좋겠어요. 5월 초에 촬영을 해서 부득이하게 마스크를 착용하게 되었습니다. 앞집에서 마침 잔디를 깎고 있어서 더빙을 했어요. 이해 부탁드려요. 오늘은 제 listing을 소개해 보려고 해요. 고객분이 저에게 집을 팔아달라고 의뢰를 하신 거죠. 미국에서는 seller agent라고 부릅니다. 은퇴하신 분들이나 가족 구성원이 적은 분들께 이 집을 추천드리고 싶고요. 저 뒤에 차는 여기 집주인님 차인데 안 치우고 가셨어요. 써던 하일랜드 지역에 위치한 집이고요. 스트립 기준 라스베가스 남서쪽입니다. 자, 그럼 같이 가보실게요. 오늘 소개해드릴 집입니다. 동네가 깨끗하고 조용하죠? 역시나 집 앞에 차들이 많은 거 보니 그 코땡땡 때문에 다들 집콕하고 있는 거죠. HOA 커뮤니티 관리비는 한 달에 65불, 한화로 8만원입니다. 들어가 볼까요? 전 이때가 제일 설레요. 유후!